근데 직처면은 높은 확률로 학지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 솔직히 직처 학지훈 보려고 쓰는 거잖아요. 학지훈 직처 보려고. 혹시 몰라요. 예.
와칸다 포에버 말고 자칸다 포에버.
오, 초대캐 나이스. 이렇게 사람들이 상자 깡는데 이렇게 쳐다보냐? <laughs> 부담스럽게. 오, 지훈이다, 지훈이! 오, 지훈이, 지훈이! 학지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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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지윤! 볼 수 있나, 드디어? 어? 이거 있다. 통제 있다, 통제. 쥐야, 간다를 볼 수 있나? 루인은 없네요.
직처도 뭘 죽여야 직처를 하지 지온이는 한번 눕히지도 못해.
음, 아니야. 근데 지금 한 명 빨리 맞았어, 지금. 보세요. 이픽 좀 빨리 맞아가지고 가능성 있을 수도 있음. 어? 보여주나, 학지훈? 올즉 보여주나, 학지훈? 보여주는 건가요, 지금 학지훈씨? 가능한가요, 학지훈씨? 올즉처를 들고 왔는데 올즉처는 써야죠, 그쵸? 팩트 런거였으면 더 빨리 눕혔다고? <laughs> 물론 그게 맞긴 하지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 근데 왜 풀렸죠? 뭐예요? 아, 트위치 깜님 감사합니다. 후레쉬인 것 같은데 사픽이 후레쉬를 가지고 다니는 친구거든요, 저 친구. 아마 저 친구가 후레쉬를 싸줘가지고 풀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표정 되게 잘 맞춘다. 저기 저, 저기 저 올라가는 거 봐, 지금 벌써. 열감적이 되게 잘 어울리는데. 학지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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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지윤. 이거 몇 초더라, 님들? 이거 몇 초죠, 이거? 자동창틀?
올킬 당하면 만원.
어, 그건 좀. <laughs> 아, 맞네, 여기? 오! 와, 진짜 개쓰레기.
아씨! 아, 쿨 타임 빨리 돌았네? 저거 메인 이벤트 끝나고 몇 초 동안 능력 못 쓰는데? 까비. 쿨 타임 벌써 돌았구나. 바로 판자 내리고 딴 데 가려고 했는데. <laughs> 겁나 웃네. 미션 뭐야. 자, 간다. 직관하기. 오케이. 근데 내가 죽어도 직관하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죽어도, 제가 직처를 당해도 직관 되는 거 맞죠? 아, 근데 죽을 생각은 없어요. 예, 죽을 생각은 없고 말이 그렇다 이거지. 나 안 구해줘. 저 어디가? 뭐지? 야! 나 왜 안 구해줘? 할배 억울하잖아. 근데 조드킷은 성능이 확실하다. 아. 아니, 애드온 하나도 안 달았는데 이 정도 힐 속도가 난다고? <laughs> 개사기네. 일단은 삼 피 첫걸, 나 두 번 이제 이걸, 나머지를 다 첫걸. 너프를 먹었다고요? 언제 먹었어요? 지훈이 오나? 지훈이 안 오네. 어디 가냐, 학지훈? 들렸는데 사라졌네? 아, 옛날에 발전기 일 발전기 못 넘어와. <laughs> 아, 근데 저게 근데 확실히 어 저게 좀 그게 되긴 하네. 그 같은 팀까지 봉사를 해버리니까. 오는데? 왔다. <laughs> 근데 잘 던진다. 어서 좀 칼 좀 던져봤니? 응? 좀 잘 던지긴 하네.
일단은 군중 통제 사라짐. 근데 퍽이 저거 하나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아마 한 방 있을 확률이 좀 많이 높은데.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한 방 깰 확률이 좀 많이 높은데 지금. 구구작을 하자 이거. <clears throat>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한 방임. 좋아. <laughs> 어, 뭐야 이거? <laughs> 덕통사고. 오. 이거 빠지자. 빠져있자 빠져있자. 시간 이거 줄이자 이거. 군중 통제다 덕통사고 두 개 확인. 충전했고. 언제 끝나냐? 깜상이 없네요. 깜상 없어요. 어? 직접 보여주나? 좀 있으면 직접 할배? 학지훈씨 같이 가요. 사인해줘요 학지훈씨. <laughs> 학지훈씨. <laughs> 학지훈씨 사인해줘요 사인. 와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사인 좀 해줘 학지훈씨. 어, 뭐야 메인이벤트 켰다. <laughs>
생존자들이 살인마를 따라다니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생존자들이 살인마를 따라다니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와 진짜 어떻게 저런 살인마를 낼 수가 있냐? <clears throat> 학지훈씨 팬이에요. 학지훈씨 같이 가요. 학지훈씨 칼 다 썼네. 학지훈씨 충전한다. 곰, 곰은 뭐야 저거. <laughs> 잘 가고. 아융 뭐야. 어, 안녕히 계세요. 이거 시간 좀 줄이고 오자 이거.
고문의 덕통사고에다가 저거 이름 뭐냐? 고문 덕통 군중통제 한 자리 남았음. 와, 고문을 껴 근데? 여기 발전기 일단 구구자 다시 하자. 여기 얼마나 까였냐? 어, 많이 까였네 생각보다. <clears throat> 나한테 오네? 학준씨 캠핑 안 해요? 학준씨 어, 판적 없어 왜? 설마 한 방? 야, 이 새끼! 한 대 맞으면 켜주지 좀. 이걸 바로 켜버리네 씨. 한 대 발딱까지만 기다리지. 문 여기 하나. 그리고 한 방은 어디인지 몰라요 지금. 한 방 뜨는다 저기 중간? 큰 집에 있나봐요. 큰 집에, 큰 집 주변에. 한 방을 떴다가 견제받았음.
직관하기 는 당한다.
오케이, 치료해 치료. 오케이, 한 방은 터지고 치료부터 하자. 한 방 견제가 나 설마? 무섭다. 나이스. 한 방, 군중 통제, 또 뭐 있냐? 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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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통사고, 고문, 발전기 견제가 하나도 없네 근데. <clears throat> 참, 진짜. 할배가 가지 않았나 뒤에? 할배가 가, 가, 갔을 것 같은데. 나 따라오네? 자, 간다 보여주나? 보였다. 안녕하세요 학준씨. 이쪽에 문이 안 따져있네 학준씨. 와, 연예인. 할배 위험한데? 할배 저거 아닌가? 막걸리 할배? 그래도 못 잡아요. <laughs> 근데 문이 안 따져, 따졌네. 힝, 힝.
직처 내가 당할까? 내가 당해야겠다, 직처. 자, 간다 좀 보고 싶음, 오랜만에. 연예인, 연예인. 와, 연예인. 어, 메인 이벤트 켰다, 메인 이벤트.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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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처 좀 당하게 나와봐. 나와봐. 아, 저, 저 직처 보자. 나와봐, 나와봐. 저 직처 보게 나와봐, 좀. 오케이. 흐, 차, 차, 추, 차, 추, 차. 흐, 차, 추, 차, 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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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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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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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간다.
간다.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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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덕통이구나, 맞다. <laughs> 이거 어떻게 살리지? 일단 더, 더, 덕통 좀 줄이고 올게요. 예. 시간이 간당간당한데, 지금? 시간 간당간당한데? 가능할까, 이거? 덕통 끝나고 가면 늦을 것 같은데? 끝났다. 오케이, 가! <laughs> 가, 가, 나, 나, 나 직초 좀 나가게. 자, 나부터 해줘, 나부터. 아니, 빠, 빨리 나부터 해줘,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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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부터 해줘. 오케이. 자, 간다.
아, 간다.
올증이었네. <laughs> 냉겹사 당한 뒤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웃기네.
<clears throat> 아, 구랭이야? 어, 잘 죽어줬네. <laughs> 직접 개웃기네.
여러모로 대단한 판이었다.
가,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다 달라.
아, 기린피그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개웃기네 살인마. <laughs> 어떻게 저렇게 저런 살인마 낼, 낼, 낼 수가 있지? 저게 바로 말로만 듣던 all kill 챕터에 뭐야?
개웃겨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엠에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마.